저 왜 넉다운 당했어? 올라가지 마. 안 올라가도 돼. 이런 경기.
뭔가 맨날 그렇게 좀 잘해야 될 것 같아.
쉽게 쉽게. 너 너무 너무 올라갈 생각 많이 해서 그래.
너무 원래 많이 봤어.
수비 일단 수비부터 해야. 원영이 봐. 원영이 어떻게 하는지. 원영이 잘해. 원영이가 잘해. 원영이 정도
노래나 틀까?
나쁘지 않지. 유튜브 볼 때 또 심심하잖아.
노래
음, 원영인데 할만하지. 우리 축구장도 좁은데 크게 틀어줘.
하나 짝.
왜 이렇게 안 왔어 요즘?
나 계속 수업 공부하지.
수업 공부?
어제 토익 봤어.
어.
어제.
그냥 토익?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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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음.
때려.
어, 좋다.
아, 너무 어렵게 가. 이거 그냥 잡고 때리면 되는데. 너무 어렵게 가.
어려운 어려운 것도 어려운 건데 제가 하고 싶어서 한 거야.
그러니까 너무 어렵게 가.
정환!
정환 골 언제 넣어?
하고 싶은 거 다 해! 하고, 정환이 하고 싶은 거 다 해!
씨발, 저 새끼 진짜 링가드 됐는데?
딱 보더니 딱 보자마자 슈팅각 안 보고 이거 씨발 이거 씨발 찔러야겠다.
응. 아, 이게 땅볼로 줬으면 내가 인정했다. 땅볼로, 땅볼로 저거 제대로 갔어도 못 넣어.
어, 힘들지. 헤딩으로 그
헤딩은, 어, 헤딩은 저렇게 못 넣어.
넣으면 명장면이지.
그렇긴 하네.
그치 그거 생각한 거야.
너무 어렵게 가. 땅볼이면. 어, 민... 오! 야. 승빈이 저기 할 수 있지?
할 수 있지.
너, 슈, 너 슈팅 one tool이잖아.
그치.
아유, 잘 꺾어. 아이고. 여기가 높아서 확실히 잘 잡힌다.
아, 해야지.
아, 나이스.
좋다.
원해, 원.
아!
어, 느려, 어, 느려!
길다.
<laughs> 왜 이렇게 느려, 원영이.
응. 좋았는데.
누가 끌고 가던데? 누가 뒤에서 붙잡았나봐.
응. 누구요? 누가 끌었노?
원영이, 원영이 힘 빠졌다. 아이고. 태진이가 힘이, 태진이가 잘해줘야 되는데.
영준이 없이 태준이라 또 좀 힘드네. 영준이랑 태준이면 더 좀.
탈압박이 잘 안 돼. 탈압박이 쉽지가 않아. 높아, 높아. 끊어줘, 끊어주자! 어, 아프신가 보다.
아이고. 이럴 땐 지켜야 되네.
아, 이거는, 이거 어, 이거는 자기 혼자 넘어졌어.
아니야, 던졌어.
아니, 그러니까 뒤에서 거기가 건 게 아니잖아.
밀었잖아.
이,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한번, 저거는, 그러니까 자기가, 그러니까, 그러니까,
근데 어깨를 눕히잖아, 밀었잖아. 불편한 거.
이렇게 하면서, 이런 건 잘못 없어.
성장모가 아니라,
그런 거 아니야. 이건 자기가 밸런스가 무너져서 그래. 그러니까 이 사람들도 가만히
진짜.
있어. 비만 안 왔으면 좋겠다.
저 어제 술 먹고 왔어.
아, 이거는 이제 변명 안 돼. 아, 오늘 일곱 시야, 지금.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계속 올라오네. 아,
아, 나도 딴 데도 뛰, 뛸 수 있는데, 지금 씨발 너무.
요즘 뭐하고 지냈어?
이제? 아,
인스타 볼 때마다 나도 그 자리 함께하고 싶었어.
아, 그만해. 나 이제 안 믿어. 그런 거. 나는, 나는 행동으로 보여주는 사람이 좋더라고.
음,
오늘 오래, 오랜만에 오늘 많아서. 상대방은 뭐, 잘 못해? 딱 이때 폼 끌어올려야지, 그때부터.
아, 맞지.
수영이도 지금 폼 끌어올리는 거잖아. 오, 수영이 빨라!
아, 아깝다.
잘,
아, 그래서 한, 한두 골만 나와야 되는데.
오.
잘 먹었다.
끝까지, 끝까지. 아, 민우는 잘해.
누구?
민우는
그 살이 더 쪘는데.
축구 안 하는 거야.
공부 안, 공부 안 하? 지금 본과인가?
의대.
의대 본과?
그거 아니야. 삼수인가 사수였잖아. 아이고.
음.
아, 누가 이런, 누가 이런 팀은 존나 강해.
설렁설렁 뛰는 팀.
아니야, 아니야. 빌드업 잘 안 되는 팀.
아이고.
민, 정말 허리 약한 팀?
응. 수비가 약하잖아. 그러니까 기본기가 별로 없는 팀. 그래서 압박이 존나 심해가지고.
저, 저 사람이 좀 잘하더라.
어우, 빠르다.
어, 민우 뭐야? 왜 이렇게 느려?
저 사람이 잘해.
오, 너무 느려. 아니, 저기서 뛰어났는데. 이게 말이 돼?
아, 너무 빠르더라. 아이고, 아이고!
먹혔다.
아.
아, 이거는.
어쩔 수 없어.
민우 너무,
원재랑 민우는 같은 학교 아니었어?
보인고, 보인고.
공부 맞지?
둘 다 거의 너무 느린데? 놀다가. 이거는 가운데서, 중간에서 너무 못 자르고 있어.
오늘 같은 날 돌 좀 더 돌려도 될 것 같아. 아, 허리에.
아, 좋다.
아, 이러면 안 돼.
나이스, 나이스.
세진이 이런 걸 많이 안 돼.
내려서 받아, 태진. 사이! 아, 까비.
저분 좀 헷갈려, 했어. 응.
태진이 줘, 태진이!
수영이 떠나왔다. 큰일 났다, 이거. 신수영이 큰일 났다. 또 나왔다. 이거. 내려와서 이렇게.
수영이?
어? <laughs> 이렇게.
안 좋은 친구?
안 좋아, 이거.
하나만.
얘가 여기 있으면 안 돼.
아,
올라가서 그냥 해야 돼.
아,
이러면, 이러면 공격이 없고. 존나 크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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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이 노래도 좋다. 중앙 딱.
너무 많이 먹히면 안 되는데. 나도 몇 골 넣어줘야 되냐, 이거. 이번에 먹힌 만큼만 넣자.
그래? 무조건 넣게, 그럼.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있어.
유, 유효 슈팅은 언제 할 거야?
난 골 넣을 때만 유효 슈팅.
One shot one kill이지.
그 정도면 힘드니까. 비만 안 쏟았으면 좋겠는데.
안 쏟, 쏟아지진 않을 것 같은데, 계속. 이 정도는.
이 사람들 나중에 다 퍼질 것 같은데. 딱 맞춰왔어.
나이스.
오, 아, 아.
좋다.
아유, 나이스.
야!
어,
다시, 다시.
어, 링가드!
서가드!
어, 이 새끼 진짜 서가드 됐네, 내가.
린정환!
아유, 진짜.
어, 링가드 아니야?
어, 링가드!
링가드! 챔스 갔다고 신났어?
아, 더 확정 났어?
응, 어제 끝났어.
응. 어디까지 갔어?
정환이가 어제 맨유 경기 봤나 보다.
어제 첼시까지.
첼시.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잡고, 저쪽, 반대쪽!
오, 나이스.
나이스.
잘 줬다. 아우, 지렸다.
오!
저 수비 잘했다.
나이스!
원형 있다. 올!
오, 링가.
오, 쌈바, 쌈바.
링가드!
때려야 돼, 이런 거. 때렸다, 때렸다, 때렸다.
아니면은 원투 하던지 해야 되는데 원투를 안 해.
아이. 아, 나이스.
정환! 정환!
뭐야, 왜, 왜 좌천됐어?
<laughs> 어제 맨유 경기 봤어?
뭐야, 너 왜 내려왔어? 야, 그럴 거면 내가 뛰지. 야, 너 나와. 역시, 아크로리버에 오면은 다 못해져.
귀엽냐? 지친 것 같은데? 정환.
이러면 내가 뛰는 게 낫지 않냐?
그게 맞지.
그니까.
어마어마하지. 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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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 수영이가 내려왔구나. 태진이가 올라가고.
누가?
수영이가 아예 수미로 내려왔는데?
승훈이가 누구야?
수영이.
수영이.
워터 드래곤.
또,
근데 뭐, 하면 말, 하면은 맑아져. 음.
어, 트루맨인데 아보카도 냄새 미쳤네.
아보카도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 아직. 아무 맛도 안 나.
살짝 덜 익은 호박?
복숭아?
오. 식감은
왜 이렇게 공격, 근데 수비는 안 풀리고, 그러다 치는데 왜 공격이 안 풀리냐?
패스가 안 좋아서.
아이고.
아니야, 아니야. 정환이가 해줘야 돼, 지금은. 아, 나이스.
오!
여유.
아, 가비. 아, 나, 어.
오!
컷.
오, 잘해.
지금
어, 일 대일. 성환! 한 골 넣.
한 골 넣어줘.
쟤 왜 저러냐. 역시, 역시. 아크리보는 다 못해줘. 귀신같이 못해주네, 아주 그냥. 뒤 올라가냐? 근데 우리가 생각보다 공중볼을 하나도 못 봤네.
여기 오늘 좀 조용하네. 어? 아니, 아니.
뭐야, 말하는데, 승환이가?
사십 분!
오십오 분에 끊자. 많이 했는데? 오십오 분에 끊자. 아니다. 오십사 분? 지금 십삼 분 했어. 지금 많이 하면 그냥 끊자. 빨리, 빨리.
왜? 우리 일곱 시에 시작했잖아.
아니야, 지금 십삼 분 했어.
어?
십삼 분 했어. 일 쿼터가 빨리 끝났어.
아, 그래?
이십삼 분? 많이 짜도 되지. 원, 원재랑, 원재는 진짜 안 보인다, 근데.
지훈이가 내려갔는데?
저 맨날 내려가죠. 그렇잖아. 저거까지는 알겠는데, 이러고 받아줄 사람이 없어.
아니, 너무 멀어. 더 내려가야 돼, 공격이.
공격 내려와줘야 돼!
형빈! 너무 높아!
원영이가 그렇게, 아, 윙백인데 저렇게 올라가는 거야.
아니, 정환이랑 계속 바꾸고 있어.
아니야? 정환이도
아니, 정환, 공이 밑에 있을 때는 원영이가 올라가고, 공격하러 갈 때 정환이가.
정환이 존나 뛴다. 아, 열심히 뛴다. 많이 올라가네. 이거 하늘은 좀 많이 된다.
저쪽에서 이렇게 내리는 것 같은데. 저거 딱 지나가면 안 할 것 같아.
그냥 이 정도야, 뭐. 올릴 거면 확 올리고 내릴 거면 확 내려야 되는데, 올릴 애들을 올리고 내릴 애들은 내리니까.
거리가 너무 멀어.
너무 멀어.
그러니까 패스가 안 돼.
그러니까. 그냥 뻥치고.
집 많이 오면 그만하고 이런 거.
그 정도면 원영이 손 빠졌다.
근데?
아이고. 나이스, 나이스.
아, 바로 차야지.
이거 넣어야 돼.
오, 나이스! 나이스, 정환!
형, 그거 해주라. 형빈이 어시, 정환 해줘. 첫 번째 누구였지? 누가 어시였냐? 너가 알 거야.
저번에 누가 골 넣었지?
승원이. 흘러나온 거.
아, 몰라.
승원 골만?
정환이었나?
수영이었다.
그죠?
수영이었던 것 같은데. 어시? 수영? 수영 해놓으면 뭐, 그때같이 아니라고 하면 아니야. 그렇게 사람이 많지는 않다. 오늘 다 보면.
아우.
세 번씩 뛰어야 되잖아. 이 번이 문제인데. 삼 쿼터, 삼 쿼터, 삼 쿼터가.
저런 거 좋아해서.
말해?
사십사 분!
응. 삼 분 전에 말해준다. 오십삼 분에 끝내자. 형빈! 받아주러 가, 받아주러! 정환, 너도 받아주러 가!
좋다. 저거. 돌았지.
아유.
아.
<laughs> 저걸 안 주워주네? 간격이 너무 넓어.
뭐야, 골프 아니야?
이게 아니, 그래? 한 것 같아.
나이스.
헷갈린다, 진짜. 누구누구 줘야 되냐, 삼 쿼터.
수비 둘이랑. 어우. 성빈이. 성빈이 뭐. 원영이 받아줘야겠다.
받아주러 가자, 원영. 원영 받아주러 가자.
와, 좋다, 좋다.
좋다!
야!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아
어, 너무 느리네.
아, 이거 힘들겠다. 아, 토한다, 지금.
정환 좋은데?
아, 우리가 뒷땅하는 그게 아닌데 너무
네? 저 예약했어요.
켜주지 않을까요? 모르겠네요.
예약했,
어,
아, 제가 했, 했, 했다고 들었어요.
아, 했어요.
오,
일곱 시부터 켜주세요.
아니, 아홉, 아홉, 여덟 시부터 켜줄 것 같은데.
아닌데? 아, 한 시간만?
근데 원래 여덟 시에 킨 게 맞아.
딱 떨어져야 돼야 가격이 맞으니까.
근데 지금 어, 비 와가지고 어두워서 지금 어두운 거지. 이 정도야 뭐.
그건 맞지.
처음에. 음. 비가 오니까 이 노래 들으시죠.
어, 좋다, 좋다.
비가.
어, 너무 좋다.
어?
오!
너무 좋다.
아, 까비!
아,
지금 까비!
다음 전략을 전술을 짜고 사람.
난 너무 술 먹고 싶다. 미안, 좀 근본 없는 드립이었어.
일단 쉬는 사람 들어가야 되죠.
미안.
오.
비교.
수, 승환이 뛰고 왼쪽에.
아이고.
저 어둡네 오늘. 켜줘야 될 것 같아.
정말.
너무 나이가 안 맞는.
혜진이 쉬고 바로 풀어주나.
오,
혜진이가 뭐 쉬고. 지금 원영이가 오른쪽 윙을 뛰고 정환이가 미드를 뛰어야 한번.
너는?
나는 떡배기 뛰고. 내가 뛸 데가 없는데.
끝났나 보다.
와, 왜 끝내?
사십팔 분.